안녕하세요, 축찌리입니다. 오늘은 토트넘 이적 소식을 갖고 왔는데요. 그 주인공은 세리에A 볼로냐 FC의 22세 일본 수비수 토미야스 다케히로입니다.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토트넘이 볼로냐에 1,800만 유로, 한국 돈으로 약 242억 원을 제안했고 협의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세리에아의 아탈란타도 타케히로에게 관심이 있지만 선수 본인이 토트넘에 더 관심이 있는 상태라 합니다. 또한 디애슬레틱의 트윗에 따르면 다빈손 산체스를 매물에 올려놓는 듯한 토트넘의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꽤나 신빙성이 있는 이적설로 보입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는 1998년생 22살로 188cm에 78kg, 센터백과 풀백을 소화할 수 있는 수비수입니다. J리그인 아비스파 후쿠오카에서 커리어를 시작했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기도 전에 1군으로 call-up되어 프로 데뷔전을 치렀고 이후 선발 멤버로 활약했습니다. 18-19 시즌엔 이승우 선수가 있었던 신트트라이던에서 뛰었고 베르더 브레멘으로부터 600만 유로의 제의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시즌을 마치고서는 팀 서포터들이 선정한 최우수 선수로 뽑혔죠. 1920 시즌에 900만 유로로 볼로냐 FC로 이적했습니다. 주 포지션인 센터백이 아닌 라이트백으로 주로 출전하면서 1920 시즌 세리에A U23 베스트 11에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인 몸값 베스트 11에서 센터백 포지션에 선정되었는데요. 토미야스 타케히로는 이렇게 해외 진출 2년 만에 좋은 수비 자원으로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AS 로마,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사우스햄튼 등과 링크되기도 했습니다. 2021 시즌에는 본업인 센터백으로 출전, 겨울 이적 시장에는 AC밀란과도 연결되기도 했습니다. 이때부터 토트넘에 관심이 있었는데요. 디마르지오에 따르면 세르주 오리에의 대체자로 다케히로를 염두에 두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후스코어드에 따르면 공중볼 경합, 드리블, 집중력, 볼 차단 등의 강점이 있고 크로스의 약점이 있다고 나옵니다. 실제로 188의 장신임에도 불구하고 발이 빠르고 발밑이 좋아 빌드업에 기여할 수 있으며 좌우 풀백을 모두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양발을 고루 잘 씁니다. 센터백으로는 살짝 아쉬운 부분으로 힘이 좀 부족한 모습을 종종 보여줍니다. 하지만 풀백으로 뛸 경우 수비 중앙까지 커버하는 넓은 수비 범위, 발이 빠르고 발밑이 좋아 공수 모두에 기여할 수 있는 다케히로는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토트넘은 수비진 중 다빈손 산체스, 세르주 오리에를 정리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는 오른쪽 풀백은 도어티뿐인데 도어티의 경기력을 보았을 땐 다케히로가 충분히 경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레길론, 손흥민의 왼쪽 라인에 비해 빈약했던 오른쪽 라인을 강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누누 감독은 3백을 사용하는 스타일인데 풀백, 센터백 포지션이 가능하고 넓은 수비 범위를 가지고 있는 다케히로는 토트넘에서 준주전급 선수로 기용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TMI로 21년 3월 25일 우리나라와의 평가전에서 공과 상관없는 상황에 이동준 선수가 휘두른 팔에 맞아 입에서 출혈이 발생하고 앞니가 빠진 듯한 장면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곧바로 이동준 선수가 사과하긴 했으나 한일 양국 팬들에게 비난을 받았는데요. 이에 대해 다케히로는 인스타그램에 경기 중에 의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며 사과를 받았으니 큰일로 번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남기며 대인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유망한 실력, 훌륭한 인상 모두 갖춘 다케히로가 토트넘으로 이적한다면 어떤 활약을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이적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엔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